세상에 냄새 막 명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언니, 우리 완전 커플.
응? <laughs>
언니, 나, 언니, 나 망했다.
야, 여기 아니면 거긴데. 우리 아가. 음. 그래요. 아가. 뭐 어떻게 해줘?
어머, 이렇게 어머, 이거 꽃이, 꽃이 좋다.
응? 응.
어머, 나 이런 거 처음 봤는데.
처음 봐.
어.
음.
이거 꽃이 소나무 아니야?
노란색도 피기도 하고. 정확한 이름 모르겠어.
생각이 나가지고. 아, 이 교정했어요. 이 교정은 작년, 작년부터 하고 있었는데 앞에 어! 교정이다 하고 이렇게 앞니에 붙이는 거 얼마 전에 붙여가지고 금방 떼는데 뭐 약간 이걸 해야지 찐 교정인 같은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추석 연휴 브이로그에 나왔던 카페를 오늘도 갈 거예요. 힘들어.
주호민하고 주호민 아버지.
아, 그랬구나.
네, 거의 안 하고 있지.
홍 경찰청 누군가한테 다 귀하는데 그게 나중에 빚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경찰 내부에 누가 있습니까? 나한테 말할 걸 알면서도 굳이 너한테 연락했다는 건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경찰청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겠다는 거고, 건네주되 뺄 건 빼고 우리 선에서 통제하는 게 낫지. <laughs> 주원이가 홍 검사를 징검다리로 아주 잘 쓰고 있네. 혁아, 사냥개는 말이야. 주인의 뒤를 조심해라. 주인이 보는 방향으로 오는 줄 알아서 그 앞서로 달려가야지. 뒤돌아보는 놈들은 쏴버려. 주장을 뒷받침할 사람이나 지우자는 그것도 아니네. 아, 그때가 몇 시지? 그럼 이십, 삼십이 분. 집에 가서 셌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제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주원이가 일종의 사람을 알아가는 걸 같습니다. 조사하는 줄 몰랐습니다. 아버님
아, 교정기 껴서 그런가?
촌놈 새끼가 또?
까먹으면 아니면 보내주세요. 네.
재밌는 것이 생각났어요. 이거 해가지고 녹음해서 숙제 검사 받아야 되는데. 너를 처음 만난 그날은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러시아 대통령 재임 시절. 일 절까지는 성공했는데, 그러니까 홍합과 왕밤빵까지는 통과했는데 그 밑에 뭐야? 어느 날 한라산 여기 해야 되는데 어느 산 이렇게 해가지고 실패했어요. 해보겠습니다. 너를 처음 만난 그날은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러시아 대통령 재임 시절. 확률 분포표상에는 있을 수 없는 청단풍잎이 우거진 붉은 수수밭에서 수사슴 수사에 붙은 수수료가 얼마인지 알아보기 위해 간 그곳이었지. 너의 얼굴은 마치 페니실린, 살균, 항균 작용을 한 듯 하얗고 입술은 붉은 팥죽, 팥죽처럼 고왔어. 그 시절 박남정 충을 다시. 너를 처음 만난
러시아 대통령 재임 시절 확률 분포표상에는 있을 수 없는 청단풍잎이 우거진 붉은 수수밭에서 수사슴 수사에 붙은 수수료가 얼마
속 사진을 찢어버렸다. 너랑 헤어진 후 힘들어하는 내게 밥. 웃지. 다시. 흐.
너를 처음 만난 그날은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러시아 대통령 재임 시절 확률 분포표상에는 있을 수 없는 청단풍잎이 우거진 붉은 수수밭에서 수사슴 수사에 붙은 수수료가 얼마인지 알아보기 위해 간 그곳이었지. 너의 얼굴은 마치 페니실린, 살균, 항균 작용을 한 듯 하얗고 입술은 붉은 팥죽처럼 고왔어. 그 시절 박남정
레오 성웅 선생님.
공간 감각이 사라질 정도로 내 몸에서 합성 사탕류가 날 때까지. 너랑 헤어진 후 난 탄탄 공장장의 친구, 중앙청 찰... 아! 여기 왔는데. 중앙청 찰, 창살, 외창살, 중앙청 창살, 외창살, 시청 창살, 중앙청 창살, 중앙청 창살. 한 번만 더 시도해보겠습니다. 너를 처음 만난 그 형돈이와 대준이의 한 번도 안 틀리고 누구도 부르기 어려운 노래. 이게 처음 이 노래를 들었을 때는 왕밤빵이 제일 복병인 줄 알았는데 왕밤빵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 상담 담당 선생님, 성 선생님이랑 중앙청 창살, 외창살. 이게 그냥 창살을 생각하면 창살이라고 하게 되는데 뭔가 당황하게 되니까 글씨를 읽어야 돼서 망하는 것 같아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도전. 묻는 너를 보며 난 엑사... 오늘은 여기까지. 실전은 기세야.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기세야. 어? 틀렸나? 하면 틀리는 거야. 어? 틀릴 것 같아? 하면 틀리는 거야. 그냥 해야 되는데.